좀 더 해야 돼요. 좀 더 하는 부분은 심화반에서 더 하기에는 좀 무리죠. 왜 그러냐면 여기 이제 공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 그 정도까지 수준 끌어올리는 것은 연구반에서 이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 연구반에 좀 하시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공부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일단 돼야 돼요. 자기가 공부할 만한 여건이 된다. 그 다음에 좀 이쪽 계통 일을 어느 정도 해봐가지고 무슨 말인지는 다 알아듣고, 이제 자기가 투자만 하면, 공부 시간만 투자하면 딱 자기 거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연구반에 오셔도 도움이 될 거예요. 오라 오지 마라 이런 뜻이 아니고 본인이 어디에서 수업 듣는 게 가장 도움이 될까, 이걸 생각하시라는 거지. 만약에 자기가 그 인대 3팀 문제 하고 있는데 연구반 가가지고 그 평가할 때 평가 문제를 소화가 거의 안 되는 그런 수준의 분이 연구반 와서 앉아 있으면 시간 낭비라는 거죠. 그렇지 않겠어요? 자기 실력을 가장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 반에 가서 자기 실력 끌어올리는 게 가장 효과적인 거지. 네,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꼭 자기가 잘 계획을 잡아서 하시고, 연구반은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건지는 거기 우리 홈페이지, 여기는 심화반이니까 자세하게 설명은 안 할 거예요. 그 홈페이지 가서 뜯어보시면 시간표가 나와요. 시간표. 주요 내용도 거기에 나오니까 그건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끝날 때쯤에 또 다른 반 계획을 하시고 계신 분도 있을 거예요. 다른 반 계획 하시는 분들은 그 반에 가서 더 효과적으로 실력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지를 꼭 고민을 하시고 다음 계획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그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것, 제가 이제 가끔 강조하는 것들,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것, 그 중에 하나가 그 자료 정리한다고 잠시 쉬었다 올게요 하는 분들, 그건 자료 정리하기 전에 본인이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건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료 정리하고 오잖아요? 그럼 자료가 또 있어요. 그러면 또 들어갈 거예요? 한 세 번 들어가면 이제 안 나와도 되실 분들이 되죠. 이 자료는 끊임없이 나옵니다. 합격할 때까지. 그 자료를 다 정리해서 합격이 하는 게 아니고 정리하다 보면 합격이 돼요. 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고, 본인이 지금 도저히 따라가기 힘들고 너무 어렵다 하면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돼요. 너무 무리해서 남들은 하루에 한 50개, 100개 해놨는데 나는 10개밖에 못 한다? 10개부터 시작하는 거죠. 하루에 50개, 100개 하는 사람이 처음부터 50개, 100개 하겠습니까?
한두 개 시작해서 10개, 20개 가서 50개, 100개 그렇게 가는 거지. 자기 여건에 맞게 계획 잡으시고 그렇게 해 나가시면 돼요. 그게 포기하지 않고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는 제 주변에 같이 시작했던 분들이 몇천 명 될 거예요. 같은 반에서 공부했던 분들. 그 중에 그 합격해서 지금 연락하고 같이 만나는 분들이 몇십 명 안 돼요. 나머지 분들은 하다가 포기했던 분들이잖아요. 그 중에서는 어떤 분들은 지금도 간헐적으로 하고 있다는 말은 들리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분들이 했던 게 자료 정리하러 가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언젠가 보면은 자료 정리 지금도 하고 있느냐 물어보면은 책 버린 지 오래됐죠, 이거. 그래서 이 흐름이라든가 공부하는 이러한 그 패턴, 이런 부분들이 깨지지 않게 가려면은 뭐 이 학원이 꼭 제 반이 아니어도 학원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빠른 길이고, 또 다른 반 가서도 공부를 하시더라도 이 흐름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그래야 본인이 원하는 그런 자격증을 손에 쥘 수 있는 거지. 그런 부분은 진짜 명심해서 계획을 잡으세요. 제가 없는 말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제 주변에 있던 분들이 다 경험했던 내용이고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 끝날 때 되면 항상 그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맞는 그러한 수준, 그게 맞겠죠? 그런 수준에 맞게 거기에 집중해가지고 준비를 해나가야 되는 게 그게 맞는 거죠. 벌써 근데 연구반 또 여러 분 여기 벌써 등록을 하셨더라고.
저를 보지 마세요.
그리고 그 3팀, 그동안 지금 평가 3팀 하셨던 분들, 다음에 여기 강의 들으실 때는 2팀 하셔야 돼요. 2팀 평가. 본인이 딸리더라도 2팀 하시고, 본인이 약간 부족하다 싶은 팀을 가야 돼요. 내가 약간 딸린다. 그래야 그거 따라잡으려고 열심히 하지. 내가 널널하게만 해가지고는 이거 성공할 수 있는 공부가 아니잖아요. 결국 끝에는 뭐가 있느냐? 자기가 세팅해 놓은 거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주요 교재를 삼는 걸 일주일에 한 바퀴, 3일에 한 바퀴 돌려야 돼요. 결국은.
근데 지금부터 3일에 한 바퀴 돌릴 수 없잖아요. 가장 많은 그 고민을 말씀하시는 게 다 까먹는다. 여기 계신 분들 다 저한테 한 말씀 하실 때마다 그 말씀 다 하셨어요. 다 까먹는다. 제가 항상 그 말씀 하시죠. 그게 정상이다. 안 까먹고 어떻게 해요? 다 까먹지. 그래서 안 까먹으려고 계속 빨리 돌려보는 거거든요. 최종 목표는 그 정도인데 본인이 지금 우리 평가할 때 돌려보는 게 1팀 여기서 잘한다고 하는데 지금 한 달에 한 바퀴 못 돌아요. 제가 평가하는 게 한 달에 한 바퀴 못 돌리잖아요, 지금. 5주에 한 바퀴 돌죠, 5주에 한 바퀴. 한 달 한 10일 정도에. 그걸 일주일로 당기려면은 얼마나 더 빡세게 밀어야 되겠어요. 근데 제가 이제 추구하는 건 그겁니다. 일단 진짜 힘들게 한번 확 밀어붙여보고, 그 다음에 약간 느슨하게 다시 한번 시작해보고, 또 어느 정도 수준 올라오면 진짜 힘들게 확 밀어붙여보고, 이렇게 하면서 본인 단련시키고 실력 올라가는 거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한계인가 하는 그런 느낌을 자주 받을 거예요. 근데 거기까지가 한계가 아니고 그거 넘어서면 또 달릴 수 있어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고. 이제 그런 과정들을 여러 번 거치다 보면 이제 본인도 단련되고 합격이 가까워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여기 처음 오셨을 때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6문제 쓰라고 할 때 얼마나 황당했습니까? 힘들고. 이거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됩니까? 이런 말부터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생각은 안 들잖아요. 정리를 하긴 해야 되겠는데 어떤 식으로 해야 되기까지는 지금은 이제 계획은 잡히잖아요. 내가 이거 정리하는데 며칠 정도 걸리고 암기하는데 며칠 정도 걸린다. 이런 것까지는 지금 딱 본인 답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넘어서면서 최종 목표, 뭐 지금 당장에 3일에 한 바퀴 돌리는 그 방법 찾기는 힘들죠. 일단은 가지고 있는 자료, 뭐 어떤 분은 300개, 어떤 분은 뭐 500개 이렇게 자료 가지고 정리했다고 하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거를 가장 빠른 시간에 돌릴 방법을 찾아야죠. 그거를. 일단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그래서 그거 돌리고 그 수준을 10점짜리면 7점 정도 나오게 돌릴 수 있게. 그리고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더 범위나 영역을 넓혀가면 그 부분이 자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쌓이고 쌓여서 이제 합격이 가까워지는 거죠. 여튼 그런 식으로 좀 계획을 잡아서 움직였으면 합니다.